네. 김서아요. 김서아요. 네. 네.
서아, 예방접종 맞으러 왔어요. 뭐야, 병원 오니까 자는겨?
반표정이었나봐.
어구 졸려, 어구 졸려.
근데 1kg 늘었거든요. 처음 오셨을 때 기준으로 한 달에. 그래도 돼요. 충분히 그래도 돼요. 양도 적지 않으신 것 같고 피부색도 많이 이쁘네. 한번 봅시다. 일단 황달 약간 있었던 것도 괜찮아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얘 지금 몇 도예요?
집이요? 집 보통 한 24도 정도.
덥지 않아요? 그죠? 너무 더워요. 아이들한테 제일 적정한 온도가 20도에서 22도 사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지금 아직 얘가 너무 더워서 그래요. 발진이. 빵피인데 손 이렇게 잡으셨습니다. 아,
<laughs> 싫어, 싫어.
잘했습니다. 너무 잘했습니다.
뭐, 괜찮아요.
안녕.
잘 적어.
아이고 이뻐라.
잘했네.
<laughs> 이뻐라. 잘 먹네. 귀엽네요 진짜.
다리 봐.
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잘하셨어요? 이제 주사할게요.
어우, 두려워.
아이고 귀여워.
너의 앞날은 여기 있지?
자,
따가워요.
미안해.
아이고, 놀랬다.
아프지요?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.
한 번 더.
고생했습니다. 자,
선생님 고생하셨어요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어이구, 어이구, 놀랬다.
오늘은 얘가 이제 접종하는 것들 중에서 제일 열 많이 나는 접종 들어갔어요.
아,
그래서 오늘 열나시면 해열제는 1.5ml 복용할 거예요. 38도 이상에서 저번에 구매해놓은 타이레놀. 안녕!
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빠빠이! 아이고 귀여워라. 잘 가.
<laughs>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요거는
잘했어. 딸내미 잘했죠? 가만있어. 창피해. 아이 창피해. 와, 선생님 주사 놓는 속도 싫어요. <laughs> 선생님 잘 놓으신다, 그치 서아야? 오늘 주사 잘 맞았어? 많이 울지도 않고, 그치? 선생님 잘 놓으신다. 우리 서아도 잘하고.
난 이런 거 만져서.
아, 너무 배가 고파. 서아 2개월 접종 다 끝났어요. 생각보다 많이 안 울고 여기 소아과 선생님이 진짜 엄청 잘 주사를 놓으시는 것 같아요.
제대로 잡히진 않지만 자기가 거기다 손대고. <laughs> 진짜 귀여워. 아야, 넌 아직 잡히지 않지? <clears throat> 아까 엄마 머리카락은 잡더라. 좀 있으면 얘 머리카락 잡아당기네.
아까 아침에 아빠 멱살 잡았는데.
맛있다.
예쁜 공주님이네.
너무 예쁜데. 또.
서 안녕? 서 안녕. 와요요요요요. 아라라라라라라라. 냐냐냐냐냐냐냐. <laughs> 에. 어노노노노노노. 뚜르르 뻥 뚜르르 뻥 뚜르르르르 뻥뻥뻥.
안 될 거야 막 이러는 거야.
서아 여기 봐봐. 여기 한 번만 봐. 와, 안 떨어져? 아. 어?
양키.
어? 왜? 뭐라 했는데 말이 안 나와서 인상 쓴 거야? 응? 아빠, 아빠, 아빠 하려고 싶은 거야? 뭐 하고 싶은 거야? 밥 줘! 그러는 것 같기도 하고. 에헤, 메롱, 메롱. <laughs>
1.5cc. 5cc. 아, 이렇게 돼 있구나. 1.5cc면 엄청 조금일 것 같아. 그러면 딱 이만큼.
뭐?
청. 하야. 엥. 아이, 아이, 김서아, 김서아, 서아야, 빵깜짝짝짝짝짝. 아이고 좋아, 기분 좋아. 아이고 기분 좋아. 아이고 기분 좋아. 아이고 일단 기분 좋아.
이거 아빠 보고 우선.
고개 들고 웃기도 했어.
응. 서아 이게 똥 쌌어, 서아야? 묘하게 똥 냄새가 나네? 추, 추, 차, 추, 차, 둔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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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딴. 응? 응? 이? 찾아서 야지. 응. 뿐이. 그거 밑에 다 넣어야 돼요.
응. 서아야, 일어났어?
우리 놀러 왔어. 바다! 서아야, 바다 보러 가자. 바다 보러. 와, 여기 진짜 크다, 근데.
여기가 다 수영장인가 보다, 원래.
그러니까 여름에는 오픈하겠네.
지금,
여보, 여기 봐봐. 볼까요?
정수기, 적병 소독기.
또 신기한 게 많아? 아이고, 아이고, 진짜 이쁘다. 이거 좋은데, 쿠션?
<laughs>
뭐예요? 돼지야. <laughs> 응. 쉴 수 있으면 더 재밌을 텐데. 아직 그 정도는 안 되겠지? 서아야, 어때? 서아야, 느낌 이상하지?
시원.
우리 서아.
어딜 갈까요?
아빠가 뭐 하나 싶어? 아빠는 집안일이라는 걸 하는 거야, 집안일. 우리 서아도 나중에 집안일 할 거야? 아, 그랬어? 집안일 안 할 거야? 오, 진짜 집안일 잘하는 남자를 만날 거야. 그것도 좋은 생각이야.
엄마는 그러지도 않았으면서 서아한테 집안일 얘기해, 그지?
응.
아, 그랬어. 서아, 이제 슬슬 이제 조금 피곤해?
아빠 그런 거 아니야?
목욕도 해가지고 나른나른해?
엄마가 자기 마음대로.
응, 그랬어. 아침에. 아, 그랬구나. 우리 서아 그랬구나. 그리고 또 어떻게 했어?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떻게 했는데? 엄마는 자고 있었어? 서아는 일어났는데, 응, 그랬어. 그래서 그 서아도 다시 자야만 했어? 어, 그랬어. 응, 그랬구나, 우리 딸. 저거 주워? 잘했다. 아이고, 잘했다.
그거야.
끝났다.
오, 서 모빌. 오, 모빌. 모빌이요, 모빌. 이건 뭐야? 별. 별이야, 별. 서의 별. 어, 별. 따다다단딴딴. 여기 코끼리다, 코끼리. 코끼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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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끼리. 서아는 뭐가 제일 좋아? 별이 제일 좋아? 별을 계속 따라가요. 뭐라? <laughs> 뭐야? <laughs> 재밌어? 아빠랑 모빌 보는 거 노는 게 재밌어?
잘 먹었어? <laughs> 잘 먹었어? 맘마? <laughs> 왜 이렇게 잘 웃어, 김서아? 양이 늘어나서 그런 걸까? <laughs> 아, 그랬다.
발가락 꼼지락 꼼지락. 정말 졸려 서아야. 에헤헤. 우리 서아. 그 빠빠빠빠빠빠. <laughs>